한여름밤, 이정선. 만남과 헤어짐이 우리의 일상이거늘 뜻하지 않는 곳에서 숨어있는 기쁨이 솟구친다. 어스름한 불빛 사이로 고요를 깨우는 볼때소리 요란하다. 차츰 차츰 다가가 살펴보니 내 마음속 풍경이 그려지는 바람 같은 인연. 이곳에서 추억을 띄우며 베품의 가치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인연의 향기를 찻잔에 담아 마셔본다.
안녕하세요. 도서출판 창작정원의 나레이션 작가 이미하입니다. 오늘은 시대의 흐름 속에서 잊혀져가는 우리의 교육 현장과 가정에서의 소중한 가치를 놓고 때에 맞추어 준비한 글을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존경을 가르치다입니다. 어느 초등학생 소녀가 학교에 가자마자 담임 선생님에게 길에서 주워온 야생화를 내밀며 이 꽃 이름이 무엇인지 질문했습니다. 선생님은 꽃을 한참 보시더니 말했습니다. 미안해서 어떡하지? 선생님도 잘 모르겠는데 내일 알아보고 알려줄게.
선생님의 말에 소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은 세상에 모르는 게 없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소녀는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 가는 길에 주운 꽃인데 이 꽃 이름이 뭐예요? 우리 학교 다닌 선생님도 모른다고 해서 놀랐어요. 그런데 소녀는 오늘 두 번이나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믿었던 아빠도 꽃 이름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소녀의 아빠는 식물학을 전공해서 대학에서 강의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학교에 간 소녀를 담임 선생님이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어제 질문한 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소녀는 아빠도 모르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알려준 선생님이 역시 대단하다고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젯밤 소녀의 아빠가 선생님에게 전화하여 그 꽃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빠는 그 꽃이 무엇인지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딸이 어린 마음에 선생님께 실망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학교 교육과 가정교육은 백 년의 약속입니다. 백 년의 미래를 위해 백 년의 시간을 준비하는 길고 긴 과정이 바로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가정교육과 학교교육이 잘 연계되고 조화를 이루어 가정에서는 스승을 존경하도록 가르치고 학교에서는 부모님을 공경하도록 가르치면 이상적인 인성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덕목이 있죠. 도리, 예의, 배려, 그리고 존경의 의미를, 가치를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거기에 사랑이라는 따뜻한 감정이 움트고 어떠한 삶의 길에서도 그것이 치유의 숲이 되어줄 것입니다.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화선지로 산수화를 그려놓았지. 한 천정사 단마루 걸터 앉아 첫 봄을 바라보니 가슴에 한을 담고 삭히며 세월을 낚았을 선생의 모습이 그려진다. 기암절벽의 기상과 함께 자신의 한계를 느꼈으리라. 그 세월을 담은 강물을 지금도 말없이 도도히 흘러가는구나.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화선지로 산수화를 그려놓았지. 한 천정사 툇마루 걸터 앉아 첫 봄을 바라보니 가슴에 한을 담고 삭히며 세월을 낚았을 선생의 모습이 그려진다. 기암절벽의 기상과 함께 자신의 한계를 느꼈으리라. 그 세월을 담은 강물은 지금도 말없이 도도히 흘러가는구나.
레드 아르체 이미하. 형형색색 아름다움을 아는 여인이여, 겨우내 메말랐던 내 가슴에 한 줄기 생명력으로 봄이 되어 날 찾아온 당신이구려. 조그만 사랑의 씨앗 내 가슴에 던져주고 이내 가슴 졸이며 더운 여름 기다려 초록빛 무성한 그늘 쉼터로 날 이끌어내더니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레드빛 융단 깔아 가을의 신부로 밝은 햇살 가득 황홀함으로 날 취하게 합니다. 말없이 떠난 당신, 쓸쓸한 겨울날 홀로 남겨진 이 저녁, 당신을 그리워하며 홀로 이 밤을 맞이하려 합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그리워하며.